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에스씨엠생명과학 질문 주셨는데, 전에 제가 12월 24일 날 분석해 놓은 마지막 이자 처음입니다. 이 종목에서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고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나왔는지 잠깐 볼게요. 자,
이탈하고 밑에.
네, 지금 여기 이 라인대를, 자, 색칠한 데가 여기죠. 지금 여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캔들 이렇게 보시면 네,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갈 것이냐, 이 자리를 밀 것이냐, 네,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의 흐름을 좀 볼게요. 지금 이 자리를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여기 색칠해 놓은 자리 이렇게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윗꼬리, 자, 돌파가 나왔지만 윗꼬리 생기고 빠지는 것은 안착이 아닙니다. 예, 순간 돌파는 했지만 안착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빠지는, 네, 이러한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박스가 여기 지지가 한번 됐잖아요. 그러면 이 박스의 이 지지 라인은 여기는 중요한 라인대는 맞다, 일단 확인이 된 겁니다. 여기 지나고 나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렇게 이 모양을 찍고 설정을 하면 이 과거에 대한 그냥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그냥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대 21선 깨지고 이 밑으로 뺀다 라고 하면 그때는 또 다시 한번 다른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수급을 좀 볼게요. 최근에 개인 수급이 상당히 강합니다. 하락하면서 상승 이후에 가장 많이 매수를 했었던 12만 주에 대한 물량이 1월 5일입니다. 1월 5일이면 역시 네, 이 윗꼬리가 있었던 이날 가장 많은 개인 매수, 이거는 분할 매수라기보다도 물타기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보면 그렇게 올바른 매매는 아니다. 물론 올라가면 상관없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좀 들어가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은 있는 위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시간에는 0.62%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모습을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이 라인대를 찍고 올라갔다라는 것은 1차와 2차적인, 자, 한 번 이 자리, 이때 이제 분석을 마지막으로 했을 때 한 번 여기 찍었죠. 1차 찍고 2차 이렇게 찍었어요. 그러면 자, 하상, 자, 밑에와 그 다음에 위쪽 지지와 저항 다 찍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일단은 찍은 상태이다. 밑에도 찍었고 위에도 찍었고, 그쵸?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어느 자리를 찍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찍는다라기보다도 돌파해도 하락을 해도 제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자리는 찍는다. 근데 찍는데 거기에 있어서 이제 순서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지만 1번, 2번 찍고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도 이렇게 내려가도 이 주가의 흐름은 정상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 정상적이에요. <laughs> 비정상적인 건 없습니다. 근데 기준에 따라서 이건 누구 기준이다에 따라서 어떻게 이제 대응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를 빼면 다시 여기가 강한 저항이 생길 수 있다. 올라가면 또 올라가서 종가상 안착하고 자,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이만큼의 상승이 한 번 더 위에 생길 수 있다. 예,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21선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자, 21선도 그렇고 여기 밑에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뺄 수도 있고요. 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다시 이 라인대, 지금 여기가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하는 이 자리 21선과 그 밑에 자리, 근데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여기에 대한 라인은 이 앞에 대한 분석이고, 지금 여기를 말씀드리는 것은 이 상승과 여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고요. 그러니까 이 자리든 이 자리든 그러니까 넓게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주 자, 30분 봉의 위치를 잠깐 보면, 자, 지금 이 장기 이평선이 200선, 자, 30분 봉에 장기 이평선인 200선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양에서 지금 이 앞에 캔들, 자, 이런 자리를 보시면 네, 여기가 지금 저항, 한번 저항받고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것도 대략적으로 평균치를 봐도 5만원대입니다. 자, 이게 30분 봉에서 어느 정도 모양을 보면 일봉상에서 자세하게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위치, 자, 5만원대, 자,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밀린 그런 모습으로도 보셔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앞에 5만원대 30분 봉에서도 말씀을 드린 내용이 여기에요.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네, 한 번 저항과 그 다음에 돌파와 안착되는 모습 위치 대략 네, 여기가 5만원대 근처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캔들로 본다라고 하면 대략적인 딱 이 음봉 자리예요. 네, 48,000, 49,000원, 네, 5만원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색칠한 부분의 전체적인 이 박스, 이 색칠 박스를 중요시 봐야 되는 것은 일단 1차적인 내용이 이 내용이지만 아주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주가가 지금 자리 좀 이탈은 했어요. 이탈을 했지만 다시 이 자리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뭐 21선도 볼 수 있지만 그냥 위로 캔들, 자, 다시 한번 일봉상에 올라갔을 때의 저항과 안착과 돌파와 여러 가지 모습을 봤을 때 이 앞에 분석을 해보면 네, 이러한 모양을 또는 이러한 가격대를 알 수 있고 30분 봉의 흐름, 예, 30분 봉의 흐름에서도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49,000원과 네, 여기 5만원대의 모습은 저는 단기적인 흐름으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가 밀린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저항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또 이 밑에 이거는 이제 이 캔들에 대한 분석을 해서 나오는 위치상인데, 지금 이 위치상에서 또 분봉상에서도 봐도 네, 이 자리가 자, 좀 중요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빠진다 라고 하면 자, 이 저점에 대한 하락도 깨지는 것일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자, 매도 물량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게 왜 그렇죠? 다 아는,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저점에 대한 라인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저점이 어떻게 올라가고 고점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살짝 밀리긴 했지만 이렇게 봤을 때 추세도 올라갔었고, 그쵸? 근데 이게 이렇게 반대로 네, 꺾이는 상황에서 자, 수평에 대한 지지 라인까지도 예, 밀리는 모양이 나오면 당연히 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지지가 돼야 되는 게 당연한, 예, 당연히 네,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것이 좋고요. 하락을 하면 조금 예, 좋지 않다. 물론 어느 라인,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꺾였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약에 빠진다 하더라도 들어 올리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들어 올릴지 못 올릴지 이거는 예, 지금 미리 알 수 있을 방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미리 알까요? 그러면 계속 모아가죠. 이걸 알면, 그쵸? 이거를 알면 예, 계속 모아야죠. 예, 빚을 져서라도. 근데 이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손절도 치는 것이고 대응도 하는 것이고 예, 어떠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이냐, 짧게 대응할 것이냐, 좀 길게 볼 것이냐, 뭐 다음 자리까지 여유 있게 볼 것이냐, 뭐 이런 전략을 반드시 저는 세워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안 그러면 이게 올라갈 때, 자, 만약에 이렇게 하락하다가 올라갈 때 또 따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이 밑에서 매수를 해서 만약에 올라가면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 뭐 본전이라든지 수익을 챙기고 빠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락할 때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홀딩, 자, 손절도 아니고 계속 기다렸다가 빠질 때 또 여기에서 예, 이런 자리에서 또 매수가 들어가면 또 안 된다. 참 어렵죠. 이게 주식이 어려운 게 이렇게 빠질 때 매수를 저점에서 해야 되는데 이게 저점일지 아닐지 이걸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실한 기준을 예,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빠졌다 올라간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빠질 때 내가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는 예, 그런 전략도 저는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이런 라인대를 이렇게 여러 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사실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라인대는 아니에요. 다만 우리 선생님들께서 나는 뭐 20선이다, 아니면 어떤 뭐 캔들이다, 어떤 라인이다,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나는 어떤 대응을 할 것이다, 이런 기준만 네, 잡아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